코성형 때문에 어, 자, 뭐 불만이거나 응?
네.
저기 물어보고 싶은 게 혹시 있어요, 혹시?
음, 코끝이 동그래가지고 되게 이미지가 좀 뭉툭해 보이고 이러거든요.
근데 지금 뭐 물론 저기 좀 더 얄쌍하고 오똑하고 높고 뭐 좀 더 화려하게도 물론 가능한데, 사실 지금 전체적인 얼굴이 그래도 뭐 좀 동글동글하고 어, 얼굴 길이도 조금 짧고 그래서 너무 뾰족하고 길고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약간 동그란 느낌이 남는 게 더 본인한테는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음, 우리가 보통 코 모양을 얘기할 때에 어, 남자는 최대한 직선적인 모양이 좋고, 여자는 코끝이 그래도 콧대보다는 살짝이라도 좀 높은 걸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코끝이 많이 높으면 뭐 반버선, 뭐 버선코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갔지만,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티가 나고 좀 더 얄쌍하고 오똑한 느낌이 드는 거고요. 근데 최근에는 사실은 그렇게 코끝 너무 많이 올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적당히 자연스럽게 오히려 약간은 직선인 듯하게, 직선이나 살짝, 그래서 뭐 직반버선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 의학 용어는 절대 아니지만, 어, 그래서 코끝이 콧대랑 최대한 비슷하든지 아니면 살짝 올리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콧대랑 코끝 할 때 넣는 보형물이나 이런 연골이 다른 거죠?
다르고, 우리가 일반적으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코, 콧대에는 보형물을 넣고요. 코끝에는 자가물질을 넣어요. 내 몸에서 나온 것만 넣거든요. 물론 이제 코끝에 보형물이 들어간다고 백 퍼센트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문제가 생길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, 코끝까지는 보형물을 넣지는 않아요. 근데 보형물도 보통은 실리콘을 많이 넣습니다. 예전에는 고어텍스라는 재료도 많이 넣었는데 최근에는 사실 고어텍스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. 이제 그 이유가 어 이제 뭐 실리콘은 혹시라도 이제 다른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제거하기는 되게 쉽고 용이하고, 고어텍스는 주변 조직이랑 이렇게 딱 달라붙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거가 실리콘보다는 조금은 어, 어려워요. 물론 안 되진 않아요. 근데 사람들은 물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지만, 아, 그래도 제거하고 이런 게 실리콘이 훨씬 용이한 면이 있고, 어, 이제 재료는 또 이제 코끝 자가연골 재료가 또 여러 가지인데, 귀연골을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, 사람들이. 사실 귀연골은 굉장히 옛날부터도 귀연골을 많이 썼었고, 음, 근데 이제 귀연골도 많이 쓰고요. 이제 비중격 연골이라고 코 속에 연골이 있어요. 어, 이제 그 연골도 많이 써요. 사실 서양 사람들은, 음, 귀연골보다는 코 속에 비중격 연골을 더 많이 재료로 쓰는데, 뭐 우리나라는 아직 귀연골도 많이 쓰고 비중격도 최근에 많이 씁니다. 이제 뭐 장단점이 있는데 꼭 무슨 연골은 되고 무슨 연골은 안 되고 사실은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비중격이 충분히 있으면 서양 사람들처럼 비중격을 떼면 그거 하나로 다 끝나는, 끝나면 좋겠지만, 이게 일반적으로 코가 크고 높고 이러면 비중격 연골이 양이 충분히 나와요. 어, 그래서 뭐 그걸로 써도 충, 뭐 전혀 문제가 없는데, 어, 보통 우리 동양 사람들은 콧대가 낮고 뭉툭하고 그러잖아요. 비중격이 양이 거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모자라죠. 그래서, 어, 귀연골을 같이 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는, 어, 이제 인공적으로, 그러니까 나온 상품으로 나온 게 있어요. 그래서, 어, 기증 늑연골을 쓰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, 어, 사실 뭐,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, 음, 그냥 내 거에서 나온 걸로 쓰면 제일 좋으니까, 어, 비중격이나 귀연골을 주로 많이 쓴다고 보면 됩니다. 늑연골이 또 있어요. 사실 우리 늑연골은 우리 여기 갈비뼈에 붙어서 뭐 여러 가지 여, 여러 개가 있잖아요, 그렇죠? 그래서 양도 사실 충분히 있는데, 어, 우리가 코 수술하면서 이 가슴 부위에서 늑연골을 떼는 게, 어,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긴 해요. 절개도 있어야 되고, 어, 그리고 이제 다른 뭐, 어, 우리 폐 근처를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다른 리스크가 또 있을 수가 있어서 가능하면, 어, 늑연골을 즐겨서 쓰진 않죠. 자, 그럼 언제 쓰냐? 우리가 코 수술을 너무 여러 번 해서 귀연골도 양쪽에 다 없고, 어, 비중격 연골도 없고, 그럼 재료가 없잖아요, 그렇죠? 근데 코는 짧고 구축이 돼서 좀 길게 늘려야 되면 재료가 많이 필요한데 여러 번 해서 재료도 없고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, 어, 늑연골을 써야죠. 늑연골 좋죠. 재료도 충분히 있으니까. 근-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늑연골을 써야 되는 경우에는 늑연골이 아주 좋은, 어, 재료이긴 하지만, 우리가 처음 수술이라든지 뭐 다른 부위에 연골이 어느 정도 있는데 어, 무조건 늑연골을 쓰고 이런 것들은 어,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연골이 이제 귀연골, 코 속의 비중격 연골이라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.